펭수는 생각이 없어요?
네. 남극에서 이거 정말 이거 어렵게 구해온 거예요.
파리스라고 적혀있는데?
고객님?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안녕하세요 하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다시 뒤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뒤로.
왜 안녕하세요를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아, 뒤로 해봐. 말 들어.
왜 하는 거냐고요, 이거.
아, 이유는 없어. 그냥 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세 번으로 피부가 되게 안녕해졌어요.
미래 해외 팬들에게 영어로 자기소개.
Hi, my name is 펭수. I love you. Thank you. Good. Introduce myself. Good. 편집으로 앞에 갖다 넣으세요. 왜? 저 가도 될까요? 저 퇴근해야 됩니다.
그래도 밥은 먹고 가야죠.
참치도 싫어. 나 오늘 안 먹을 거야. 일단 가져가는 갈 거야. 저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선배님 잔소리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잔소리라니! 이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인데. 아저씨 벗어, 벗어, 벗어봐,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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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봐, 벗어, 벗어.
아, 선배님 저 마음에 안 들죠? 아, 선배님 저 마음에 안 들죠? 아.
펭수 가위 없으면 저기서 갖고 와.
펭수 가위 없으면 저희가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아, 따라하지 말라고.
아, 따라하지 말라고. 아, 따라하지 마.
아, 따라하지 마.
아이씨, 진짜 싫어.
아우, 진짜 싫어.
뭐야.
뭐야?
따라오지 마.
따라하지 마.
펭수, 자꾸 그러면은 따라 귀신 붙어.
펭수. 자꾸 그러면 따라하지 못해요.
아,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엄마가 생일 선물로 인형을 사준다고 했는데 하늘색 펭귄 인형을 살지 노란색 펭귄 인형을 살지 고민돼. 내가 아는 파란색 펭귄은 그 펭귄인 것 같은데 노란색으로 갑시다. 고민 벗어. 고민인 게 고민이야 라고 했습니다. 고민인 게 고민인 걸 알았으니까 이제 고민하고 있는 게 고민을 만드는 거라는 거 알았지? 그러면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면 고민이 아니니까 고민하지 말자. 이게 어떻게 이게 소통이죠?
오늘 왜 온 거였지, 여기?
모르겠으면 좀 끌려왔습니다.
몸보신하러 온 거 아니었어요?
이거 보신이 아니라 이거 보살이 되겠어요.
펭수 여기 와서 뭐 먹었어요?
저요? 저 물 먹었습니다.
물보신했네요?
남극에서도 몸보신해요?
남극에서는 그냥 몸보신 그런 거 없습니다. 먹고 살기 바쁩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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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애템, 애템. 힘이 나. 애템, 애템. 힘이 나. 애템, 애템. 오케이. 재밌었어요? 끝났죠? 고생했어요?